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1월 5일 마감시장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증시가 전반적으로 좀 많은 조정을 보였습니다. 일단은 우선적으로 첫 번째 이유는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의 선물 순매도. 네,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의 선물 순매도가 나온 이유는 올해 미국 금리 인상이 점쳐지기 때문에, 이미 나왔던 얘기인데 이제 선제적으로 리스크 관리를 하고 출구 전략, 어느 정도 이머징 마켓이나 어떤 선진국 주식시장 외 나머지 달러 캐리 트레이드를 하는 엔 캐리 트레이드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외국계 자본금이 이탈되는 그런 모습이 지금 좀 나왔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미증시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온다는 건 좀 선제적인 움직임이 나왔다. 근데 이 모습이 무조건 주식시장이 앞으로 폭락한다라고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언제든지 또 시장 상황이 개선될 수도 있고 수급적으로 외국인들이 계속 팔았던 시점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런 시점에서 벗어나면 또 회복되는 모습도 있고요. 또 외국인의 주체가 미국계 자금도 있고 유럽계 자금도 있고 아시아계 자금도 있고 여러 자금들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단정적으로 무조건 외국인 수급이 빠져나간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나빠진다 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수급적으로 매도가 마무리되면 또 다시 돌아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렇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어제 제가 카카오 그룹주에 대해서 좀 비중 축소에 대한 의견을 좀 보내드렸는데 역시 오늘 좋지 않았습니다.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카카오, 일단은 카카오라는 그룹 전체적으로 실적에 대한 전망치에 대한 부담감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 보시면 오늘 외국인 순매도가 좀 많이 나왔네요. 카카오 게임즈, 어차피 주시장 전반으로 빠진 건 있는데 그래도 그동안 외국인들이 러브콜 많이 보냈던 카카오 그룹주에 비하면 굉장히 많은 물량이 나왔고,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역시 기관들, 그 다음에 카카오도 120만 주, 보기 힘든 숫자가 나왔죠. 거의 200만 주 동반 합쳐서, 개인들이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는 굉장히 또 더 앞으로도 위험해질 수도 있다, 조심해야 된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수급적으로 개인들이 많이 사면 물량이 이제 항상 늘 얘기 드렸듯이 주식은 매집과 분산이 이루어집니다. 개인들이 많이 산다는 거는 분산화된다는 거고, 그렇게 되면 주가는 어떤 흐름상 좋지 않은 상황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요. 그래서 카카오도 공매도도 같이 나왔을까요? 볼까요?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뱅크, 예, 오늘 공매도 많이 나왔네요. 카카오뱅크 26%, 카카오페이 15%, 카카오 실물 매도가 더 많았네요. 전반적으로 카카오 그룹주에 대한 경계심을 좀 가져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되고요. 네, 두 번째로 이제 셀트리온 그룹주. 셀트리온도 오늘 동반해서 같이 급락을 했습니다. 이제 어떤 기술적인 측면, 어떤 지금 당장 실적이 받쳐주고 뭔가 실적이 나빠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카카오 그룹주가 실적이 나빠지는 데 비해서 셀트리온 그룹주는 실적이 전분기 대비해서 좋아지나 그래도 어떤 전체적인 fundamental multiple 자체가 뭐 은행주나 이런 PER 측면, EV EBITDA 측면, 뭐 영업이익 측면 이런 실적 측면에서 어떤 저평가 종목들 비해서는 PER 높고 고평가 종목이긴 하죠. 이제 이런 종목들이 대부분 오늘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네, 뭐 지금 셀트리온이 뭐 해도 어떻게 해도 50조짜리 회사가 영업이익 1조대 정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합산해서, 예, 뭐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60조짜리가 1조 정도 번 거는 다소 좀 답답한 부분이 있죠. 근데 앞으로 성장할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는데 그 성장성이 둔화되는 카카오 그룹주가 오늘 폭락을 했고요. 셀트리온도 좀 기대에 못 미치는 현상을 보이기 때문에 좀 조정을 보인 것 같습니다. 뭐 렉키로나나 뭐 각종 약들이 뭐 엄청난 매출 증대를 보여야 되는데 그 정도는 아니다 보니 이제 이런 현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쪽도 오늘 같이 폭탄을 맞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저점이 붕괴되었죠. 네, 같이 셀트리온도 저점 붕괴, 다 같이 저점이 붕괴되었습니다. 그나마 셀트리온 수급적으로 그래도 오늘 외국인들도 조금 입지를 했고, 뭐 사모펀드 쪽 전반적으로 아까 보여줬던 카카오 그룹주의 어떤 폭탄 투매에 비하면 좀 양호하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수급은 좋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공매도도 뭐 지금 셀트리온 보면 이제 나오긴 하죠. 근데 과거에 막 폭탄 매도 나올 정도 수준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래도 카카오 비해서는 수급적으로나 기술적으로나 실적적으로나 우려할 수준은 아니나 어쨌든 시장 전반의 어떤 리스크, 시장 리스크가 작동되면서 오늘 같은 결과가 좀 빚어졌다. 하지만 좀 다시 반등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다. 어느 정도 그 정도 가능성이 확률적으로 좀 높다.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저렇게 힘든 국면입니다. 카카오 그룹주든 뭐 셀트리온 그룹주든 삼성 그룹주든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이 수급적으로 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은행 쪽만 좀 살아 있었죠. 계속 제가 얘기 드리는 은행 쪽 포트폴리오 비중, 어떤 배당주, 고배당도 받았고 또 <clears throat> 4분기 실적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워낙 저평가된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조정 국면에서도 좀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은행주도 사고 바이오도 사고 제약도 사고 뭐 여러 가지 자동차, 뭐 전자, 뭐 다양하게 분야별로 업종을 두루두루 좀 사두시는 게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현명한 투자가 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상 확률적으로 승률이 높은 쪽으로 베팅을 하시는 게, 안전하게 베팅을 하시는 게 투자 생활에도 이롭고요. 가장 궁극적으로는 본인의 어떤 행복과 본인의 삶의 어떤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길이다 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상황이 힘든 국면이기 때문에 오늘도 아까 셀트리온 중간 점검할 때도 잠깐 코멘트를 드렸었는데 또 심리적인 안정감을 좀 가질 수 있는 멘트를 좀 해드려야 되겠죠. 아무래도 여러 가지 고충이 있을 겁니다. 주식 투자 생활하면서 계속 겪어야 될 이 고충을 또 슬기롭게 이겨나가는 과정에서 멘탈 잡아야 되니까요. 멘탈 잡는 얘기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좀 드릴까요? 네. 아까는 이제 시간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렸었고, 네. 좋은 게 하나 있는데 그걸 하나 해드려야 되겠습니다. 요거 괜찮네요. 자, 인내는 목적을 달성시키지만 조급함은 파멸을 재촉한다. 사디. 네, 우리가 어떤 일의 종착점, 목적지, 어떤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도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죠. 인내. 예. 네, 근데 그 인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많은 고통이 따르는데 중도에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 빨리 하고 싶은 욕구도 생깁니다. 조급함이 생기죠. 그러면 결국 파멸을 재촉한다. 조급함이.
서둘러서 가면 좀 더 좋긴 하겠지만, 빨리 가면 좋긴 하겠지만 그렇게 빨리 이루어지는 일은 세상에 없더라. 그런 점을 꼭 기억하시면서 차분하게 여유를 가지고 한번 다시 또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왜 나의 투자는 현재 상황이 이러한가, 무엇이 문제인가, 어떤 점에서 수정이 필요한가, 보완이 필요한가에 대한 고민을 좀 더 해보는 시간을 갖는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좀 마무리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